아니, 끝났습니까? 제가 거기 출신이거든요. 그러시구나. 언제 끝나서 저한테 신고가 안 들어왔던데.
아마 저번 주 방송이 마지막이었을 거예요.
그렇군요. 그동안 정말 너무너무 애쓰시고 진행 잘해주셨죠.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네, 오늘 우리 2015 얼쑤의 대한민국 인천의 풍물의 대표적인 공연이 오늘 개막을 했습니다. 이 귀한 이 터전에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1세기 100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우리 팝핀 현준 씨와, 그래서 보통 댄스 킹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우리 소리꾼의 소리의 퀸, 킹과 퀸이 만났으니까 이 무대가 이렇게 난리가 나죠. 네. 오늘의 이 유경은 난리가 아니에요. 자, 이제 한 번 한 번 소개할 때마다 우리 국악의 발전 같아 더욱이 우리 비보이는 제가 남사당 여섯마당을 해설하는 해설사인데, 비보이는 우리 넷째 마당, 남사당 넷째 마당 살판에서 나온 거예요. 거기 원조입니다. 자, 한 번 한 번 소개할 때 여러분이 뜨거운 박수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팝핀과 현준 박수 크게 주세요. 그리고 외국에 나가면 전부 박애리와 팝핀과 현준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저 박애리 씨가 그러면 안 돼요. 신랑을 섬겨야죠. 그러면서 다 뒤집어 놨어요. 팝핀과 현준 그리고 박애리. 얼마나 이렇게 신랑을 사랑하는 사람은 제가 이런 분을 6.25 사비를 처음 봐요. 박수 한번 다시 주세요. 이어서 우리 세계 비보이 대회에서 대상만 수두룩하게 받은 우리 PH 프로의 우리 임현문 씨.
김형문이고요. 예.
아, 김현문. 최준호님. 뒤로 한번 돌아주세요. 머리가 아주 독특해요. 머리가. 뒤로 한번 돌아봐 주시겠습니까? 네. 이어서 양용규님, 김여호님, 우리 고법의 젊은 명인 우리 박명진님. 네, 지금 촬영하다 나오셨어요. 우리 인원도 많잖아요. 1, 9분에서 오늘 인천, 응? 298만 4,444명의 인구의 대표인 여러분들을 홀딱 뒤집어 놨어요. 근데 그냥 보낼 수 있어요? 있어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인천이 짜다고요? 박수 들었죠? 여러분, 앵콜 박수 함성!